절대 그런 거 쓰면 안 돼. 밑에 판에 머리가 다 나타나야 된다. 뒤에 판에 bucktail이 존재한다. 그리고 길이 잘 기억하고 처음부터 거의 보는 일이 없어.
삼십이 번 선이 뭐냐? 천분의 삼십이에 와이어의 굵기가. 오케이? 그래서 영 점 영사이. 그래서 사십 번과 사십이 번은 잡아당기면 그냥 끊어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와이어 종류는 두 가지. Steel wire, copper wire.
안녕하세요. 항공정비과정 일 학년 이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항공정비과정 일 학년 양태신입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굉장히 막막했는데 막상 또 이제 교수님들이 잘 가르쳐주고 적응 또 이제 많이 도와주도록 노력, 노력해 주시니까 어, 적응 빨리 하고 지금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학교 생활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이 이제 학교에 와서 공부를 하는데 많은 열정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저 역시 그 학생들을 보면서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일단 먼저 교수님과 직접 대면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어색함도 있고 수업에 집중 쪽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대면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실제 생생한 교수님의 강의와 이제 정확한 설명들과 이제 질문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 수 있어서 저는 네, 그 점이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집에서 듣다 보니까 이제 풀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학교 와서 이제 가- 여러 사람이 학- 수업을 듣다 보니까 면학 분위기도 조성되고 덩달아 저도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항공역학 수업이 재밌어요. 이게 왜냐면은 항공역학이라는 게 보기보다 거창한 데 적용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상생활에서 뭐 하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비행기가 어떤 원리로 뜨는지 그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되니까 좀 더 관심 있게 탐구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과목은 기체 실습 과목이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일할 장소에서 실습을 하게 되는 것들이 모든 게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흥미를 갖고 하다 보니까 이 과목이 재밌어졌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목표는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이제 항공정비사 준비 과정에 관련된 모든 과정들을 마치고 이제 항공사에 입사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할 수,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아직 기능사밖에 없다 보니까 기능사부터 차근차근 해서 이제 면장까지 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지금도 만족하고 수업을 듣고 있긴 한데 뭐 저희 지금도 뭐 열심히 노, 교수님들이 노력해주고 있긴 하지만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좀 더 관심 있게 봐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학교에 바라는 점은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이제 교수님들께서나 학교에서는 이제 정비사가 될 수 있도록 옆에서 팍팍 밀어주셨으면 합니다. 한항전 항공정비 화이팅!
한항전 항공정비 화이팅!